디모데전서 5장 8절부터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처음 믿음을 지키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묵상합니다. 1969년 호주 출신의 두 청년이 런던의 한 백화점에서 새끼 사자 한 마리를 구입하였습니다. 사자를 구입하고 나서 그 사자의 이름을 크리스티앙이라고 지어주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자가 무럭무럭 자라게 됩니다. 나중에는 그 크리스티앙의 몸집 때문에 도저히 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자를 야생으로 돌려보내야 되겠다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크리스티앙을 아프리카 케냐로 보낸 다음에 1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두 청년이 크리스티앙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어떻게 사는지가 궁금하여서 직접 아프리카 케냐를 방문하여서 이 사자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청년에게 이런 경고를 하였습니다. 아무리 사람 손에서 자란 사자이지만 1년이 지난 지금은 분명히 야성을 회복했을 것이고 맹수가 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위험할 것이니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직접 그 아프리카를 가서 크리스티앙을 만나게 됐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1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크리스티앙은 주인을 알아보았고 너무나도 반가운 마음으로 안기면서 서로 반갑게 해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맹수였지만 짐승이었지만 주인에게 받았던 처음의 사랑, 주인을 향했던 처음의 믿음이 변하지 않았고 한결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12절 말씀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말씀합니다. 처음 믿음이라는 단어는 이미 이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고 어떤 시간에 경과가 있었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전제해 줍니다. 이 크리스티앙이라고 하는 이 사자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동물이지만 미물이지만 처음으로 가졌었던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고 마음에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문제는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신앙인들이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께 처음으로 받았던 믿음과 사랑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어떤 경우에는 전혀 믿음이 없었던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고 은혜를 받지 않았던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고, 그러므로 인하여 항상 상처와 또 아픔으로 인하여 힘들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승리하는 신앙은 비록 아픔과 고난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없지 않아 있지만 처음 믿음을 항상 지키며 살아가는 데에 있다는 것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같이 읽은 본문의 내용을 보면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다양한 문제점과 악행에 관하여서 조목조목 말하고 강조하고 책망합니다. 내용을 보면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의 친족을 외면하였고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게을렀습니다. 어떤 분들은 곳곳에 망령된 소문을 전하며 다녔고, 어떤 분들은 정욕으로 인하여서 악한 마귀에게 비방거리를 줄 경우도 적지 않았던 겁니다. 이처럼 바울이 세웠고 디모데가 섬겼던 능력 있던 에베소 교회에 발생했던 많은 문제점들의 원인이 있다면 그 기초에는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고 은혜를 받았던 처음의 믿음을 그들이 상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똑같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촛대를 옮기겠다고 책망하시고 경고하십니다. 반면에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처음의 사랑, 처음의 믿음을 회복하면 낙원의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다라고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결국 내게 주신 은혜를 지키고 영생의 선물을 취하기 위해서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처음의 믿음, 처음의 사랑 잊지 않고 간직하는 능력이 저희들에게 필요합니다. 비록 악한 마귀가 때마다 일마다 나의 처음 믿음을 공격한다 할지라도 다른 것은 다 잃어버려도 나에게 주셨던 처음의 믿음 잃지 않는 지혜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처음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본문이 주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처음 믿음을 우리가 잘 지키기 위해서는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처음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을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말씀합니다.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에 있는 과부들 가운데 참 과부와 그릇된 과부의 모습을 구분합니다. 기준은 딴 거 아닙니다. 그동안에 말씀과 믿음에 합하게 살아왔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10절에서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의 발을 씻어주고 환난당한 자를 구제하고 또한 선한 일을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그냥 인간적인 생각에서 비롯된 거 아닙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곳곳에서 반복적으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고 명령들입니다. 이 모든 행위는 인간적인 습관과 그리고 결단, 학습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심령에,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갖다 붙잡고 살아갈 때 나타날 수밖에 없는 삶의 모습이 본문 10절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처음 믿음, 나에게 주신 것들 잃어버리지 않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우리의 믿음 나도 모르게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저희들에게 누차에 걸쳐 강조합니다. 하나님 주신 마음, 처음 믿었던 그 마음 자꾸 바꾸지 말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주신 그 처음의 믿음을 유지하며 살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간들, 저를 비롯한 우리들은 너무나도 많이 상황에 따라서 나에게 주셨던 믿음과 또 그 사랑이 바뀔 때가 적지 않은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떤 기독교인이 길을 가다가 금방 무너질 것 같은 다리를 건너게 되었답니다. 바라보니까 잘못하면 다리가 무너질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되면 큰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다리만 무사하게 건너면은요, 이번 주일날 교회 가서 제가 1000불의 헌금을 하나님 앞에 꼭 드리겠습니다. 좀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십시오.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다리를 조심조심 건너가기 시작을 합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서 결국에는 거의 다 건너가게 되었을 때 갑자기 이 분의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에게 다시 기도의 내용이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1000불은 좀 많은 것 같은데 500불로 좀 깎겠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그런데 갑자기 그 기도를 드리자마자 다리가 바람에 의해서 갑자기 크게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분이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기도를 했답니다. 아이고 하나님, 농담인데 그것도 모르시고 <laughs> 자, 그대로 할 테니까 날 좀 지켜달라고. 그리고 다시 기도를 했답니다. 여러분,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생각지 않은 방해와 도전이 우리 앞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고 힘들어도 처음 주신 믿음 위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결단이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살면서 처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구체적으로 무엇이 필요할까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내 삶에 가까운 곳부터, 가까운 곳부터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라고 저희들에게 도전합니다. 먼 것 아닙니다. 가까운 곳부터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신앙인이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의 발을 씻기고 환난당하는 자를 돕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명령이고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 8절을 한번 보시죠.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자여 불신자보다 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돌보다라는 단어입니다. 돌보다. 이 말에 헬라어 원어인 프로노에오라는 단어는 먼저 고려하다, 먼저 챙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요, 먼저 고려하고 챙길 대상이 있다는 겁니다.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영혼들을 먼저 챙기고 가까운 영혼들을 먼저 고려하는 지혜를 저희들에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불신자들하고 대화를 하고 교회를 비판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는 질문 가운데 정말 우리들이 답변을 하지 못하는 그런 난감한 질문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이런 것이 있죠. 어떤 분이 저에게도 진짜 실제로 물어본 질문입니다. 교회는 멀리 해외 선교를 하면서 왜 가까운 사람들끼리 분쟁을 합니까? 이야기합니다. 멀리 있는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멀리 나가지 말고 그냥 가까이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보는 사람들끼리, 성도들끼리 사랑하는 거, 그게 맞는 거 아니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이야기를 들으시면은 뭐라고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참 난감하기 그지없죠. 우리가 정말 말씀대로 살면서 처음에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가까이 있는 영혼들을 먼저 고려하고 먼저 챙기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나에게 주셨던 처음의 믿음 잃어버리지 않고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었습니다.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혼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아와 그 세 아들은, 그 가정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담 이후에 제2의 인류의 시조가 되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담과는 다르게 그래도 하나님 신실하게 믿었던 가정이기 때문에 그 가정을 통하여 확산되어진 사람들이라면 이전 아담보다는 좀 더 의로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노아를 통하여 확산되어진 인류의 그 죄악도 아담 때보다 결코 적지 않았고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범죄의 원인 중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노아가 방주에서 나온 다음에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함이라는 자기의 아들을 용서하지 않은 사건을 아실 겁니다. 물론 함이 벌거벗은 노아 아버지의 추태를 형제들에게 말한 것은 누가 보아도 이것은 틀린 것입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가 자기의 친아들에게 그렇게 저주를 합니다. 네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너무나도 심하고 악한 말이었습니다. 이처럼 가장 가까운 아들을 사랑하지 못한 것, 이 마음이 사실은 알게 모르게 후손들에게 퍼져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성경이 저희들에게 주는 메시지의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노아가 제2의 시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서 제2의 아담으로 그 영혼을 이끌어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더라도 주님의 사역 방향은 멀리 있는 영혼들을 향하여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모르는 영혼들을 섬기고 선교나가고 그러지 않았고, 가까이 있는 사도들을 양육하고 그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가까운 영혼들을 먼저 돌보고 먼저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결국 내 옆에 있는 영혼을 먼저 돌보고 사랑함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요, 거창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 위해서는 내 옆에 있는 영혼이 나의 섬김을 받고 나의 사랑을 받고 감동과 은혜를 받고 그거 확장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을 섬길 때요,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할 수 없고 불가능한 거 자꾸 하라고 푸시하는 그런 분 아닙니다. 또 자꾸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바로 오늘부터 내 가까운 영혼들을 품고 섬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시간과 상황에 맞는 사랑이 능력이 훨씬 더 커지고 역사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까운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할 수 있는 것부터 사랑하고 지금부터 돌보며 살아갈 때 비로소 나에게 주신 하나님 처음 믿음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내가 가까운 사람들을 먼저 돌보며 살아갈 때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누군가를 돌보며 내 가까운 영혼 섬길 때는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진심으로 베풀고 돌보는 그 영혼의 중심, 하나님 너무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먼저 돌보고 또 누군가를 갖다 테이크 케어하면서 내가 썼던 시간, 노력, 물질, 하나님 모르지 않습니다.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계산적으로 내가 자꾸 뭔가를 붙잡으려고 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셨던 처음의 믿음이 상실되어지고 퇴색해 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과거 영국 해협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아프리카로부터 돌아오는 한 무역선에 굉장히 많은 보물과 금괴와 많은 것들을 싣고 돌아오다가 갑자기 폭풍으로 인하여서 조난 위기에 처하게 되었답니다. 워낙 파도가 높아서 굉장히 위험했지만 그래도 이 구조선이 다가가게 되었고 그 줄을 던져가지고 물에 빠진 사람들 거의 다 이렇게 구해내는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망한 사람들의 그 이유를 보니까 배 안에 있는 금괴, 그 보물, 그거 붙잡고 있으면서 나오지 않고 그것도 붙잡고 줄도 붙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생명을 잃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의 증언을 보면은요, 금괴를 들고 물에 뛰어드는 겁니다. 금괴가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안 들어보셔서 모르시나요? 여러분, 무거운 거 가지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붙잡아도 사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자명한 이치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계획대로 내 손으로 무언가를 붙잡고 살려고 할 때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 이거는 제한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값비싼 금괴가 있고 명예와 권력이 있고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가는 힘은 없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처음의 믿음을 붙잡고 살아갈 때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민자들이 이 땅을 말씀대로 살아갈 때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조롱도 있고 불합리한 것에 마음 아파하고 눈물을 흘릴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것부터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인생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책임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잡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민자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 은혜, 이거는 잊지 말아야 되고 이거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처음 받았건 나중에 받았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은혜는 가지고 사셔야 돼요. 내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지시면 세상에 패하지 않습니다. 허락하신 소명 다 이룰 수 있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자녀와 가족, 교회와 인간관계 모든 것들이 하나님 책임지시면은요, 반석 위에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동안 나에게 주셨던 처음 믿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은혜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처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악한 영에게 비방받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악한 영에게 비방받기 시작하면 나에게 주셨던 처음의 믿음은 날이 갈수록 깎여지는 것이고 사라지고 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4절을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말씀합니다. 바울은 젊은 과부는 정욕 때문에 마귀에게 비방거리를 줄 수 있다 경고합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인간의 비방거리를 찾게 되면은 그것을 넘어뜨릴 기회로 삼고 절대로 물러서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사용하고 사람을 넘어뜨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젊은 과부를 얘기하는 건 사실은 아닙니다. 모든 신앙인들 한 분 한 분들이 조금의 비방거리도, 작은 비방거리도 악한 영에게 주지 말라고 저희들에게 경고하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신앙인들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마귀에게 악한 비방거리를 준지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본문 15절을 보시면은요, 이미 사탄에게 돌아가도 그거 모르고 살아가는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신앙인이요, 처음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악한 빌미를 주지 않는 그런 지혜와 결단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지난주에 어떤 책을 보다가 있었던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한 부부가 타고 있었는데 남편이 자꾸 옆에 있는 아주 멋진 여성을 자꾸 흘끔흘끔 쳐다보는 거예요.
어쩌면 뭐 남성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내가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안 좋았고 남편을 째려보게 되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그 멋진 여성이 엘리베이터를 내리면서 남편을 갖다 퍽 치고 내리는 거예요. 이 남편은 갑자기 있다가 사람들 앞에서 한 대 맞으니까 얼마나 여러분 황당했겠습니까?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아내에게 그렇게 해명을 합니다. 내가 안 만졌다고, 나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얘기를 했더니 그 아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나도 알아요. 당신이 아니라 내가 꼬집었으니까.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한눈 팔지 말라고. 조금의 빌미도 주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인간의 죄성과 패악을 너무너무 잘합니다. 조금의 틈이 있더라도요, 이거를 10분 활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신앙인은요, 항상 처음 믿음을 지키면서 조금이라도, 작은 부분이라도 악의 빌미를 주지 않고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가 비방받지 않고 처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어떤 삶이 필요할까? 본문을 통하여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 말아야 될 말과 해야 될 말을 구분하며 살아갈 때, 말에 관한 중요한 것을 강조하면서 이거 지키고 나아갈 때 비로소 내가 비방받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3절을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실하지 못한 과부, 또 바울에게 책망받는 신앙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처음 믿음을 잃어버려서 게으릅니다. 집집마다 험담을 하며 돌아다니고 쓸데없는 말과 마땅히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고 없어도 되는 무익한 일을 만들고 있다라고 바울은 경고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요, 다른 사람 쓰는 거 아닙니다. 말 실수가 많은 사람을 마귀가 힘있게 활용하는 것을 참 많이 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공동체들이 많이 힘들고 분열과 분쟁을 겪는 원인들을 한번 가만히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신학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다. 또 거대한 어떤 거창한 문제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가만히 보게 되면은 작은 말 한마디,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몇 마디 말로 인하여서 마귀가 그 공동체에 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작은 불이 후에 큰 건물을 태우는 것처럼 그릇된 말 몇 마디가 한 사람과 한 공동체와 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것으로 막한 마귀에게 비방거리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이삭은 야곱보다는 에서에게 장자권과 축복권을 주기를 원했습니다. 문제는 리브가가 이삭의 이 계획을 듣게 되었고 입을 열어가지고 야곱과 작당을 하게 되지요. 야곱에게 얘기를 합니다. 네 형이 입던 옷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야곱은 여기에 두려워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형처럼 꾸미면 복은 고사하고 저주받을 것이라고. 어머니가 제안하는 거 거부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리브가는 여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창세기 27장 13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라. 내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릇된 말 한마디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과를 보게 되면은요, 가정을 깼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고 함께하기를 원했던 야곱, 20년 동안이나 못 보는 그 아픈 지경까지 빠지게 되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남편이었던 이삭의 가슴을 아프게 하였고 장자였던 에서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많은 자녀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쌍둥이 아들이었었던 야곱가에서 평생 동안 서로를 찾지 않고 살 만큼 소원해지고 서로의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 멀어지게 만들고 말았던 거예요. 여러분, 리브가가 이처럼 참혹한 결과를 예상하고 일부러 그렇게 계획해서 범죄했던 것, 그런 건 절대로 아닙니다. 문제는요, 정말 그럴 줄 몰랐는데 그릇된 말 한마디가 비방거리가 되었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특권인 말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살림의 권능도 하나님 주시는 말에 있습니다. 우리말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 사도는 저희들에게 얘기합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거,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말을 참 많이 하고요. 또 남들보다 좀 더 설득력 있게 말을 하면 그것이 내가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착각하고 오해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꼭 잊지 마셔야 될 것, 많은 말이 있고 설득력 있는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처음의 믿음을 가지고 하지 말아야 될 말, 이거 줄여야 되고요. 가능하면 침묵 훈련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내가 실수하고 내가 넘어지는 경우를 보게 되면은요, 내 마음하고는 다르게 내가 말이 너무 많아서 본의 아니게 문제가 발생할 때 참 많이 있습니다. 말이 많아지면은요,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생각대로 organize 되지 않고 범죄할 수 있고 다른 말이 나오고 타인을 아프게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듣고 듣는 것을 삶에서 실천하는 훈련이 저희들에게 더 필요하다 여겨집니다. 처음 믿음을 결국 지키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말 조심하는 거, 망령된 말을 하지 않은 거, 그래야 악한 영의 비방을 받지 않고 믿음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 조심하고 우리가 살려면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생각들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생각하시면은요, 우리가 한 번 말하는데 생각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전설을 보면 어느 날 아브라함이 장막 밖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굉장히 남루하고 가난해 보이는 80대 노인이 지나가더랍니다. 그 손님을 집으로 영접해가지고 아브라함이 손님을 잘 대접을 합니다. 정성스럽게 노인의 발을 씻어줍니다. 음식을 대접을 했어요. 그런데 이 노인이 참 놀랍게도 음식을 그렇게 대접하는데 고맙다는 말도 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기도도 하지 않고 음식을 허겁지겁 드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다시 얘기를 합니다. 기도하고 음식을 드셔야지요. 이야기를 해도 여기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밥만 먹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이 좀 성깔이 있었던 것 같아요. 화가 나니까 나가시라고 정말 쫓아내버렸어요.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왜 오늘 찾아온 손님을 그렇게 쫓아냈니? 왜 그랬니? 물어봤어요. 아브라함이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 그 사람은 내가 그렇게 선대했는데 하나님도 모르고 기도할 줄도 모르고 그냥 밥만 먹고 있어 그거 너무 미워가지고 쫓아냈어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에 한마디를 하셨는데 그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큰 도전을 받습니다. 내용은 이것입니다. 나는 그 노인을 위하여서 80년 동안 동행하며 참았는데, 80년을 동행하며 참았는데 너는 하루 저녁 잠시도 그 참을 수 없더냐 말씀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거 유대 전설에 나오는 노인과 80년 동행한 거, 그건 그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사실은 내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개입하시고 동행하시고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민자의 삶이 곤고한 중에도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알건 모르건 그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평안할 수 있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내가 믿고 고백한다면 선한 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로 처음에 믿음을 지키는 그 모습 저희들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거창하고 어떤 그런 미사여구로 표현되어지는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하게 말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한 말을 하는 곳에서 우리의 믿음은 시작되어지고 악한 영의 비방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화하실 때요, 나하고 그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옆에 있다는 거 인식하세요. 내가 책 볼 때도, 내가 잠잘 때도, 내가 좋은 일을 할 때도, 내가 누군가의 눈치를 볼 때도 하나님 내 옆에 있다는 거, 그거 인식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요, 나를 책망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은혜 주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대화하는 습관으로 우리의 말로 인하여 처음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능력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패역한 세상에서도 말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되고 귀한 승리하는 한 주간 꼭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특히 한국 사람들에게는 새벽 기도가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사에게는 새벽 기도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가끔은 잠을 못 자고 나와서 이렇게 앞에 강대상에서도 좀 졸릴 때도 있고요. 좀 머리가 아플 때도 있습니다. 자주는 그렇지 않지만 가끔은 이 새벽기도 예배를 인도하다가 찬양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찬양을 하다 보면은요, 저도 모르게 누가 왔는지 보고 잠깐 졸다 이렇게 정신이 그러다 보면은 몇 절을 했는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그것을 위기를 모면할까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물을 마신다거나 아니면 기침을 한다거나 아니면 잠깐 딴 것을 이렇게 바라보는 척 하면서 교인들이 하는 것을 보고 몇 절 했구나 하고 따라갈 때가 <laughs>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그런 경우 있지요. 잊어야 될 것이 있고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죠. 신앙인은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이 주신 처음의 믿음, 처음의 사랑, 그것은 마음에 새기고 새기면서 절대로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본문은 도전합니다. 가까운 것부터 말씀대로 살아갈 때 처음 믿음 잃지 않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말조심으로 비방거리가 되지 않을 때 처음 믿음 잃어버리지 않는다 도전합니다. 이에 한 주간도 처음 믿음 저희들이 잃지 않고 깊이 간직해서 패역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